불쌍합니다. 아니 불쌍입니다. 사실 간류입니다. 근데 일반 간류가 아니죠. 무려 빅바따죠. 살려주세요. 철탱입니다. 큰일 났죠? 저런 상태를 이길 가망이 없어요. 그래서 일단 해봐야죠. 모르는 캐릭터지만 아 일단은 뭘 하기가 굉장히 겁나니까 그냥 견제만 하는 식으로. 삼타. 어 어떻게 먹었어? 들키는 못했지만 좋아요. 오 나이스 나라. 천천히. 역광. 이대로 콤보 넣어. 어 콤보 나이스. 나쁘지 않아. 추가타. 예. 응? 뭐 어떻게 했냐? 신기하네. 아 벽콩은 좀 그래도 다시 천천히. 어, 아프게 했고 일단 다시 천천히. 야 이걸 내지르네. 땅 땅 땅. 좋아요. 뻥발 뻥발 카운터. 추가타까지. 어 이거 가능하겠는데? 자 이거 한 번만 더 이기면 된다. 그게 어려울 것 같긴 한데. 아 야 이걸 못 거지. 못. 천천히 괜찮아. 천천히 하면 돼. 다시 이렇게 뺐다가 어 에러포 뻥발 좋아요. 콤보 미친놈아. 음, 미... 이제 한 라운드만 이기면 돼. 아, 들어가지 말고 뻥발 좋아. 그렇게 견제만 하면 돼. 야 솔직히 초치 타이밍 괜찮지 않았어요? 괜찮아 괜찮아. 몇 대 맞는 거 괜찮고 한 번만 잘 각 봐서. 야 간다. 가능하냐? 아 괜찮아. 뻥발? 뻥발 아니네. 좋아. 얼마 안 남았어. 아씨 큰일 났네. 뻥발 통발. 좋아. 빨리 튀어.